추억은
방울방울.
네, 드디어 이런 날이 오네요.
와와와와와와와와.
네, 일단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둘, 셋!
Lights on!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네, 이제 효진이부터 각자 인사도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온앤오프의 온팀 리더 그리고 감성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laughs> 온앤오프 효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레몬 목소리 깜찍깜찍 깜찍이 MK예요.
아, 벌써부터 깜찍하네요.
네.
전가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오프팀 리더 제이어스입니다.
아.
오늘 특별 MC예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용감한 남자. 네, 밤에 듣기 좋은 목소리 와이어쇼.
어필.
네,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의 핑크 머리를 맡은 유입니다.
핑크, 핑크.
귀여워.
이렇게 인사드리니까 좀 새롭지 않나요?
맞아요. 그러네요.
온앤오프의 온에어, 추억은 방울방울. 저희 온앤오프가 여러분과 좀 더 가깝게 소통하고 싶어서 놀이터를 하나 만들어봤습니다.
놀이터.
네, 이게 그냥 놀이터는 아니고요. 어떤 놀이터죠?
시간을 달리는 놀이터?
효진이 형 알아요.
효진이 형.
오늘 그거 아닌가요?
뭐요?
이제 저희들이 어렸을 적에 뭐 이제 있었던
네.
어허.
뭐 그런 추억의 거리들을 좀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온 거 아닌가요?
제가 한번 잘 정리해 볼게요.
오케이.
네. 요즘 굉장히 핫한 온라인 탑골공원 아시죠?
네.
네, 알죠.
1990년대, 2000년대 음악 방송을 틀어주던 채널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쪽이 탑골공원이라면 저희는 온라인 자연농원?
와우.
자연농원?
자연농원 아세요? 매해마다 연도를 정해서 그해 유명했던 음악 얘기 플러스 드라마, 영화, 만화, 패션, 유행 아이템 등등 문화 절반을 훑어볼 예정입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네.
Let's go!
1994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뒷북도 한참 뒷북 과거로 가는 뉴스 앵커 와이엇입니다. 1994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정확히 25년 전 어떤 것들이 대한민국을 휩쓸었는지 MK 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바로 앞에 있는데 저기 멀리 있는 것처럼 불러봅니다. MK 기자!
여러분, 제가 이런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바로 1994년이 최불암 시리즈가 굉장한 인기를 끌던 해기 때문이죠.
와우.
그 외에도 공구붐을 일으킨 드라마 마지막 승부.
Yeah.
개작두, 용작두를 초이스하던 작두 메이커, 대만 드라마, 판관 포청천 등의 작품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와.
그리고 아직까지도 뭇 남성들의 노래방 1순위 애창곡.
너의 마음 속으로 들어가 볼 수가 있다면 철없던 나의 모습이 얼만큼
오!
와, 씨.
의미가 될 수 있는지.
소리 질러!
야!
높아요, 높아요. 어우, 깜짝이야. 그 외에도 아직 조사해온 게 5조 5억 개나 남았는데 시간이 없다고 해요.
와.
어우.
아, 맞아요.
이럴 거면 조사 좀 적당히 할 걸 그랬습니다. <laughs> 뭐 어쨌거나 더 자세한 이야기는 잠시 후 나눠보도록 하고 오늘 브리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K였습니다.
예.
사실 94년이면 저희 온앤오프 멤버들이 갓 태어난 해거나 아니면 태어나기도 전이거든요.
아, 맞아요.
그렇죠.
근데도 94년도에 인기 있었던 음악이나 영화, TV 프로그램 같은 거 딱 들어보니 알겠더라고요.
어우.
맞아요.
방금 소개했던 거 말고 조사해온 거 있으시면 발언권 드리겠습니다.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오.
뭐죠?
그거 아세요? 이제 KBS에서 했던 TV는 사랑을 싣고.
들어갔던
그거!
솔직히
것 같아.
네네네.
이거 저희들은 다 알 거라 생각을 해요.
네네.
네, 1994년부터 시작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 이제 보고 싶은 사람 찾아주는 뭐 그런 프로그램.
맞아, 맞네.
학교 선생님 막 나한테 진짜로 되게 잘해주시고
야.
맞아요.
아,
너무 좋아.
챙겨주셨던 학교 선생님 찾고, 네, 학교 막 찾아가가지고 옛날에 그
그치. 스승님 찾기. 아.
좋아요, 좋아요.
막 성적표 같은 것도 슬쩍 보면서.
아.
<laughs>
<laughs>
다들 성적표 같은 경우에는 다들 숨겨보신 적 있을 거예요.
아우, 많죠.
아, 맞죠. 엄청 많죠. I got it.
그래도 온앤오프 안에서 뭔가 효진이가 공부 좀 잘했을 것 같지 않아요?
아, 내가 봐도 솔직히 잘했을 것 같아.
맞아요.
어떻게 했어요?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라던가.
효진이 형. 예.
저는 말이죠. 일단 제일 좋아하는 건 수학이었어요. 근데 재밌게 했던 과목은 영어?
예? 영어요?
재밌게 했던 거.
재밌게.
잘했다. 예.
오케이. 아, 그쵸.
왜 정적이 흐르는 거예요?
저희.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유도
네네. 네.
네네.
궁금해요, 저는.
저는 성적은 초반에는 좋았어요.
아, 초반에는.
네.
초반에는.
그리고 좋아하는 과목은 없었어요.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수영도 잘 못하기도 하고 그런 운동 쪽에서 잘 못하는데 좋아하는 과목은 딱 하나 있었어요.
네.
오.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 나무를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 약간 그런 거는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지금도 안무를 창작을 하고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창작을 하고. 네, 사실 영상 편집도 하잖아요.
이야.
네.
이런 만들어내는 게 이게 재능이 있었던 거지.
아,
재능이 있었네.
네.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성적은 솔직히 그다지 좋지 않았어요.
네.
네.
하지만 이제 뭐 수학여행이나 이제 장기자랑 나가면은 이제 상을 다 휩쓸어 왔습니다. 그냥.
아, 어떤 식으로?
오, 잘할 것 같아.
맞아요.
뭘로?
뭐 노래도 부르고 막춤도 추고 트로트 불렀거든요.
네. 네. 트로트?
네.
트로트 뭐, 아무거나.
셋, 둘, 셋.
네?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예, 예, 예.
열차를 타고!
예, 예, 예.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와.
그래서 막 선생님들이 막 뭐라고 안 써주셨어요? 생활기록부에 막 끼가 많다던가 이런 얘기.
네, 성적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도 없었고요, 사실.
<laughs>
<laughs> 이제 끼가 많다. 이 친구는 뭐 항상 친구들을 뭐 분위기를 띄워주고 이제 재미가 있는 친구, 그런
잘 챙겨준다. 어허.
즐겁게 해준다.
글이 많았어요. 그죠, 그죠, 그죠.
근데 공부하는 건 별개다.
네, 그런 글은 하나도 없었어요. 아니, 솔직히 어릴 때 뭐 성적도 성적이지만 뭐 잘생겼다 뭐 그런 사람 없어요?
예.
전 좀 잘생겼다는 얘기 들었거든요.
저는 초등학생 때 한창 인기가 많았어요.
제 별명 뭔지 아세요?
뭔데요?
이름을 안 부르고 얼짱이라고 불렀어요.
와.
왜 이래.
아.
얼굴 짱콩?
얼굴이
네.
<laughs> 죄송합니다. 옛날 바이브로 약간 옛날.
맞아요. 옛날.
저랑 친구였던 이제 애가 한 명 있어요. 이름이 손민호라고 이제 백석동에서 풍림 아파트 네,
예. 아. 오.
오.
같이 놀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한번 보고 싶습니다.
예.
네.
아, 그 친구도 보고 싶어 했으면 좋겠네요.
근데 이 라디오를 듣고 있다면 말해주세요, 저한테.
네.
주로 뭐 하고 놀았어요?
아.
<laughs> 뭐 딱지치기나 뭐 문방구 가서 뽑기를 하거나 뭐 게임하거나 그랬던 기억이 나요.
와, 이거.
네.
저도 있어요, 사실.
누구 있나요?
누구예요?
누구요?
이제 제가 어렸을 때 되게 호기심이 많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고모 집에
오.
오.
놀러를 가는데 고모 집이 아파트였어요.
네. 네.
근데 또 이제 제가 호기심이 많아서 밖에 혼자 돌아다니려고 나갔어요.
네.
근데 아파트는 그게 있잖아요. 이제 비밀번호를 눌러야 앞에 유리문이 열리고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잖아요. 이제 근데 그때 제가 나갔는데 들어갈 방법을 못 찾은 거예요.
네, 네. 뭘, <gasps> 어머.
어렸어서 또 이제 비밀번호도 모르고.
예.
네, 근데 그러고 있는데 어떤 한 되게 그 같은 동에 사시는 어떤 분이 저를 데리고, 그러니까 제가 울었어요.
이제, 네. 아, 울고 있는 상태에서.
울었는데 네, 거기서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분께서 1층부터 네, 쭉 차례대로 이렇게 같이 올라가 주셔서 결국엔 고모 집에 제가 잘 도착했던 그런 기억도 있어요.
아. 네. 와.
근데
예, 어떤 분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온앤오프의 또 감성 리더 효진이 형을 잘 이렇게 해주셨네요.
제가 어렸을 때라서 뭐 감사의 인사도 제대로 못 드렸는데 <laughs>
그래도 이 자리를 통해서 한번 감사드린다고 한번 얘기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되게 뵌다면은 정말 너무나 제가 맛있는 식사를 대접을 하고 싶고요.
네.
<laughs> 그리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오.
지금 그때는 제대로 인사를 못했는데, 네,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laughs>
맞아요.
저희가 비록 TV는 사랑을 싣고는 아니지만 온앤오프의 추억은 방울방울에서도 찾고 싶은 사람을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네. 아오.
저희 제작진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찾고 싶은 사람이 있답니다.
응?
네?
왜 여기서?
제작진 분들께서요? 왜 저희가 아니고.
아무튼 <laughs> 미리 준비해놓은 음성 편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아, 오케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떤 추억이 담겨 있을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피디님! 피디님!
오?
뭐야?
아니, 이건.
안녕, 민균아.
뭐야?
어린 시절부터 항상 웃는 얼굴과 장난기 가득한 너의 표정으로 사람들 앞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걸 좋아하는 아이였어.
우리 없는데? 뭐야? 뭐야?
어느 순간부터 너의 꿈이 가수라고 매일 말하고 꼭 될 거라고 하기에 그냥 어린이의 꿈일 거라고만 생각해왔어. 근데 정말 가수가 되려고 많은 노력을 하며 지내는 너를 보니 엄마 아빠는 너의 꿈을 지지하겠구나 생각했었단다. 좋은 일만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중간에 데뷔라는 좌절을 경험하고 많이 힘들어하는 너를 보며 이걸 계속 밀어줘야 할까 고민도 많이 했지만 그래도 너의 어릴 적부터 가장 큰 꿈이었기에 가족 모두가 너를 응원해왔고 그러기에 지금 너가 온앤오프 MK가 되었어. 앞으로 온앤오프 멤버들과 많은 걸 함께 이뤄가고 너희 모두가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사랑한다 MK. 엄마가.
ゆうと、こんにちは。お母さんです。
우와!
ゆうとは赤ちゃんの時からおとなしくて手のかからない子でした。
아니, 어떻게 받으셨지?
와,
5 歳の時、初めてキッズモデルとして舞台に立ちましたが、練習中はずっと不安そうで、泣き出しそうな暗い顔をしていたけれど、いざ本番になるとそれまでとは全く別人で、堂々とした姿にびっくりしたのを覚えています。
어떻게 받으셨지?
あの時、ユウトは舞台の上で輝く子だと実感しました。夢をつかんで K-POP アイドルとして活動している今でも、嬉しいことばかりではなく、悲しいことも悔しいこともあると思いますが、どんな時もファンの方々やメンバー、スタッフの皆さんに感謝することを忘れず頑張ってください。優しくて芯の強いユウト、家族みんなあなたを誇りに思っています。효진、이션、제이어스、와이어、MK、ユウトよろしくね。온앤오프 파이팅、사랑해、ユウト사랑해、안녕。
어떻게. 아, 진짜 목이 잠겨버렸어요. 와.
아, 이거 사실 진짜 생각지 못했는데 사실 뭐 이렇게 음성 편지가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진짜로 예, 이게 저희가 사실 저희가 이거 데뷔를 하고 나서는 이제 부모님들 자주 찾아뵙기가 힘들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이제 저희 부모님께서 이렇게 음성 편지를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저희 마음이 뭉클해지네요.
<laughs> 아, 울컥하네요. 네.
그럼 이번에는 저희도 친구를 좀 찾아볼까요?
네. 아우.
자, 그럼 친구에게 영상편지, 음성편지 띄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느 분이 먼저 말씀하시겠어요? 어느 분?
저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MK.
네, MK. 피디님, 음악 주시죠!
그래. 우리 민호야. 내 친구 민호야. 백석초등학교 문방구 앞에서 그 딱지 치면서 함께 놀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가 벌써 몇 년 전인지 기억도 안 나구나. 13년, 아니, 더 된 것 같은데. 아무튼 오래된 것 같은데, 보고 싶구나. 우리도 벌써 이렇게 컸단다. 너의 얼굴이 기억나지가 않아. 그래서 내 목소리만 듣고 좀 날 찾아줬으면 좋겠다.
<laughs>
보고 싶다, 친구야.
아, <laughs> okay. Okay, Alex, I miss you so much.
알렉스.
So, in Kazakhstan, I lived in 4 or 5 years. You remember that? I miss you so much. If you're listening to this radio, I hope you find me out. Okay, thanks. Okay.
아, 진짜로. 혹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 중에 내가 바로 이 사연의 주인공이다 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
네. 네.
Though we gotta say goodbye for the summer.